읽어봅시다. 친구의 고민. 친구와 친구의 친구는 우울증을 오랫동안 앓고 있습니다. 친구와 자기 말로는 자기 친구한테 시험 준비 중이란 걸 말하면 그 친구가 자기가 때문에 힘들어할까 말을 못하겠는데 이해가 안 가서 해석 좀 부탁드립니다. 우울증을 오래 앓고 있더라. 시험 준비 중이란 걸 말하면 그 친구가 자기감 때문에 힘들어할까봐 나 말을 못하겠다고? <laughs> 뭐지? 이 친구들 뭐 하는 거야? <laughs> 우울증. 자괴감이 들어서 말을 못하겠다는데. 좀 그렇게 들릴지 모르겠 웃긴 상황이긴 하네요. 자괴감 때문에 힘들고, 자괴감 때문에 뭐 어쩌고 저쩌고. 뭐지? 뭐 하는 짓거리지? <laughs> 좀 심하게 말하긴 했는데, 뭐 하는 짓거리야, 둘 다. <laughs> 오지랖. 우울증을 오래 앓고 있습니다, 친구들. 우울증이라서 서로 배려한다? 같은 느낌인 것 같은데, 사실 조금 웃긴 말? <laughs> 모르겠어요. <laughs> 모르겠어요. 이해가 안 가서 해석 좀 부탁드립니다. 친구는 아무것도 못한다는데 본인은 발전 가능성이 있어요? 시험 준비 중이라는 거 자체가 자기가 공부를 하고 있다라는 걸 얘기한다는 건데, 이걸 얘기하면은, 선생님 말도 맞을 것 같긴 한데요. 이 친구는 자기가 이제 시험 공부 준비하니까, 시험 이제 볼 거라서 시험 준비하다가 하고 있는데 그 친구가 자괴감 때문에? <laughs> 좀 심한 말로 하면은 그 친구의 친구도 시험 공부 중이란 거 말 못해서 <laughs> 말하면 그 친구가 자괴감 될 것 같아서 말 안 하고 있는 겁니다. 그렇게 <laughs> 얘기할까요? <laughs> 서로 얘기 안 하고 있는 거지. <laughs> 네, 그래갖고 성적 둘 다 잘 나오면은, 야, 너 공부했어? <laughs> 응. <laughs> 왜 얘기 안 했어? 하면서 너가 자괴감 들까봐. 아, 나도 자괴감 들까 얘기 안 했는데 더 친해짐. <laughs> 같이 죽자는 거요?
근데 우울증을 갖고 있는 애가 시험 준비 중으로 이런 걸 한다고? 이 친구는 이겨내려는 것 같거든요. 뭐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일단 친구분은 시험 준비를 하는 걸 보면 자신은 약간 이겨내고 우울증에 이겨내려고 하는 느낌이 들고요. 그리고 그 친구 한 분은 친구분이 그 친구분께 이야기 하면 그 친구가 자괴감 들 거라는, 뭐 같이 죽자라? <laughs> 그렇게 생각할지도 들 거라는 생각은 자신은 이겨내려고 하는데 그 친구는 그런 생각이 없다고 생각해서 이겨내려는 자기를 보면 미안해. 이겨내려는데 그 친구는 그럴 생각이 없다고 해서 이겨내려는 자기를 보면 힘들어 할 거라고 친구가 더 힘들어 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네요. 이거 말 이해하겠나? <laughs> 친구니 그 친구의 얘기를 자기가 될 거라는 이야기 생각하는데. <laughs> 그러게요. <laughs> 그 자기가 될 거라 생각을 하는데 자신 <laughs> 뭔 소리야 이게. <laughs> 친구분이 그 친구분께 이야기하면 그 친구가 자기감 들 거라는 생각은 친구분은 이렇게 띄어쓰게 해드립시다. <laughs> 더 헷갈릴지 모르니까. 이겨내려 하는데 그 친구는 그런 생각이 없다고 생각하고 있어서 있어서 이겨내려는 거 말고 자기를 보면 그 친구가 더 친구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됐다. <laughs> 그렇게 생각합니다.